자, 두 번째는요, 우리 다항식의 곱셈이라는 거거든요. 물론 다항식 곱셈 어려운 거 아니죠? 그냥 전개해가지고 곱해주면 그만인데, 사실 이번 강의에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거는 곱셈 공식이라는 거죠. 중학교 때 배웠던 곱셈 공식 이외에도 고등학교 와서 배우는 새로운 녀석도 있거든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자고요. 자, 다항식의 곱셈은 어떻게 합니까? 뭐 별거 없습니다. 분배 법칙과 지수 법칙을 이용하여 식을 전개합니다. 그리고 나서 동류항끼리 간단히 하면 그만이죠. 뭐 이거는 말로 하는 것보다 실제 풀어보면 아시죠? 그리고 이거는 사실 선생님이 수업해보면 알지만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설명하지 않아도 누구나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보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곱셈 공식이죠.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던 것도 있지만 처음 보는 것도 있을 거야. 예를 들면 여기 3번. 이거 정말 중요한 곱셈 공식이고요. 그 다음에 6, 7번도 조금 심화 공부를 하신 분은 알겠지만 또 안 하신 분들은 처음 보는 식일 수도 있어요. 아무튼 자, 1번, 2번은 생략하고 싶은데 그래도 이건 개념 강의니까 생략하면 니들 좀 싫어하겠지? 한번 쓴다. 그래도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이건 뭐 모르는 사람 없잖아. A-b제곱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입니다. 3번은 이제 외우셔야 되는 건데요. 제가 결과부터 쓸게요. 3번은 뭐냐면 a제곱에 b제곱에 c제곱에 여기까지 뭐 그럴싸하죠? 2ab, 2bc, 2ca 이렇게 된답니다. 형태를 쫙 머리에 넣어버리세요. 근데요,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된다는 것을 어떻게 알죠? 얘들아, 곱셈 공식이라는 거는 특별한 게 아니야. 그냥 전개를 한 거야. 식을 전개해가지고 그거를 최종 정리한 결과물을 그냥 외우는 것 뿐이에요. 알겠죠? A뿔, B뿔, C의 제곱이 뭔 말이냐? 이거 두 번 그냥 곱하라는 거잖아. 그지? 곱하면요, A제곱에, 여러분 이거 할 줄 알죠? 설마? 알지? 에이? 오이? 에이? 이렇게 하는 거잖아. 분배 법칙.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 AB 더하기 AC고요. 그 다음, 이 B를 기준으로 또 전개, 전개, 전개. 맞지? 그러면은 더하기 BA, B제곱, BC. 그죠? 마지막 C를 기준으로 CA, CB, C제곱 해서 이거를 동류항끼리 잘 계산해주면 이런 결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사실 곱셈 공식이야. 별거 아니지?
4번, 5번 역시나 매우 중요한 곱셈 공식입니다. a 세제곱, 3a제곱 b, 3ab 제곱에 b 세제곱입니다. 그지? 5번은 여러분이 한번 해볼까? 여러분들 이거 뭐 결과를 외우신 분도 있겠지만은 사실은 이거는 이제 전개해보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알아낼 수 있죠. 6번도 매우 중요한데 전개해보시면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선생님 이 현장 강의도 그렇고 뭐 이쪽 파트를 가르칠 때 상당히 힘듭니다. 왜냐면 여러분들도 그렇고 수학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부분 중에 하나야. 요 곱셈 공식하고 이 다음 강의 곱셈 공식 변형 여러분 너무 싫어하거든요. 가르치는 쌤들도 재미가 없어요. 이걸 막 외워가지고 막 하나하나 대입하려고 하니까 이게 뭐 하는지도 모르게 재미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공부할 때 사실 그냥 곱셈 공식 외우기 싫으면 책 펴놓고 하라 그래요. 왜냐면 이거는 나중에 다 외워져. 지금 막 외우려고 막 이렇게 안 해도요, 나중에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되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이거 지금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숙제할 때 그냥 책 펴놓고 해도 돼요. 알겠죠? 그렇게 하셔도 되고 나중에 자연스럽게 외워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좀 이 부분에서 스트레스 안 받았으면 좋겠어. 내가 하고 싶은 말 그거야. 이거 공부할 때 되게 스트레스 받거든? 근데 좀 짜증내지 말고 처음에 공부할 때 좀 재밌게 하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공식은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요. 문제 풀면서 공식 적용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다항식에서 x제곱 계수를 구하십시오 라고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저거 전개하는 건 당연히 할 수 있죠. 전개하는 건 다 당연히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x제곱의 계수예요. 저걸 전부 다 전개할 필요가 있냐 이거야. 내가 원하는 것만 깨끗하게 정리하자 이거죠. 무슨 말이냐면 여기 2x제곱이랑 누구랑 곱해야 돼? 얘랑 곱해야 x제곱항이 나오겠지. 그 다음 여기 3x랑 누구랑 곱해야 돼? 마이너스 2x를 곱하면 x제곱항이 나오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저거를 다 전개하지 말고 이거 다 분배법칙 쓰면 총 9개의 식이 나와버리잖아. 귀찮으니까 저것만 하자 이거야. 파란색은 2x제곱, 노란색은 마이너스 6x제곱. 계산하면 빼기 4x제곱이다. 해서 x제곱 계수가 뭐냐 그러면은 마이너스 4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어려울 거 없죠? 이런 식으로 원하는 것만 쏙쏙 뽑아서 전개하자라는 거야. 하나 더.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상당히 명령조네요. 전개하시오. 우리 문제집 풀면 다 그러죠? 뭐뭐 하시오. 이런단 말이야. 자, 근데 여러분 이거를 당연히 전개하면 그만입니다. 쭉 전개해서 동류항 계산하면 되는데 제가 이 1, 2번을 푸는 좀 다른 방식을 보여드릴 거야. 그리고 이 방식은 지금 단원보다는 나중에 매우 유용합니다. 그러니까 꼭 봐두셔야 돼. 제 눈에 지금 이게 보여요. 얘네 둘이 같아요. 그지? 그러면 저 주황색 부분을 A라고 하겠습니다. 우리 이런 행동을 수학에서 뭐라 그러죠? 치환이라고 해요. 치환. 우리 고등학교 수학에서 치환이라는 작업은 굉장히 많이 하는 작업이거든. 한번 봐두자. 얘는요, a제곱에 빼기 4a 플러스 3. A 대신에 원래대로 돌려주면 a는 x제곱 플러스 x였어. 더하기 3이야. 그러면은 아하, 이거 전개하는 건 어렵지 않죠. 두 개짜리 항의 제곱이니까 x 4제곱에 2x 세제곱에 플러스 x제곱 빼기 4x제곱 빼기 4x 플러스 3이에요. X 4제곱 플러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3이에요. 아, 불길해요. 틀리지 않았겠지? 선생님이 첫 번째 강의 때 선서했죠. 강의에서 계산이 틀리면 학원으로 신고하세요. 제가 5,000원씩 드립니다. 선생님이 안 틀리려고 노력해야 돼. 이렇게라도 해야 내가 안 틀리지. 아, 계산 너무 많이 틀려요. 괜찮습니까? 이게 풀다 보면 약간 촉이 오거든. 아, 틀릴 것 같은데? 그런 촉이 와요. 맞았죠? 맞길 바랍니다. 좋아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전개를 했다라는 거야. 됐습니까? 어렵지 않고요. 두 번째. 두 번째도 이거 전개하시오 그러면 봐봐. 이거 봐봐. 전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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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해서 결과 나온 다음에 그거 가지고 또 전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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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 이런 식으로 계속 전개하면 돼요. 근데 이런 방법도 있다고. 선생님은 이 첫 번째 녀석하고 세 번째 녀석을 먼저 곱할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녀석과 네 번째 녀석을 또 따로 둘이 곱할 겁니다. 이렇게 되니? 곱셈은 순서 막 바꿔도 상관없죠? 좀 유식한 말로 뭐라 그래? 교환법칙이 성립합니다. 그러잖아. 아하. 그래서 제가 파란색을 먼저 계산하면 x제곱에 더하기 3x 플러스 2가 되고요. 노란색을 먼저 계산하면 x제곱에 더하기 3x 마이너스 4가 되죠. 헐. 선생님, 같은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래, 나왔어. 그러면 첫 번째 방식대로 A라고 놓고 쫙 쓴 다음에 전개하면 되겠지? 자, 선생님이 이 파란색 두 개, 노란색 두 개를 각각 먼저 계산한다 그랬는데 그거 어떻게 알아냈냐?
여러분, 이거 다른 놈들끼리 먼저 계산하면 안 나옵니다. 같은 모양이. 반드시 얘네 둘, 얘네 둘 계산해야 돼요. 그걸 어떻게 찾았냐면 더했을 때 결과가 같습니다. 무슨 말이야? 파란색 둘이 더하면 2x 더하기 3. 노란색 둘이 더해도 2x 더하기 3. 이런 식으로 더했을 때 결과가 같은 것끼리. 오케이? 더했을 때 결과가 같은 것끼리 먼저 곱하면 이렇게 같은 모양, 치환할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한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런 방식은요, 나중에 인수분해라든지 여러 가지 방정식이라는 거 배울 때 아주 유용하게 쓰니까 그냥 한번 봐두시면 될 것 같아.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전개하는 거 곱셈 공식 한번 해봤는데 사실 이건 중요한 게 아니죠. 진짜 중요한 거는 세 번째 강의 곱셈 공식의 변형입니다. 그 부분을 좀 확실하게 공부하셔야겠습니다.